라라라라 너의 손잡고 걷는 이 길. 라라라라라라 상수동의 밤거리. 라라라라라라 너와 함께 걷는 길. 라라라라라라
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배우 겸 싱어송라이터로 활동 중인 강고은입니다. 현재 뮤지컬 달을 품은 슈퍼맨 연습하고 있고요. 앨범은 1집 상수동 밤거리, 2집 없어로 곧 찾아뵐 예정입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상수동 밤거리요?
라라라라라라
너와 함께 걷는 길, 라라라라라 밤바람이 참 좋다.
기분 좋은 바람이 내 팔을
기분 좋게. 이렇게 좋은 아티스트 분들께서 참여하시는 토크 콘서트 ON에 초대해 주셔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저 역시도 다른 장르의 뮤지션들과 한 무대에 서게 돼서 굉장히 기대가 크고 설렙니다. 이렇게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와주셨는데 기분 좋고 저 역시도 다른 장르의 뮤지션 분들과 한 무대에 서게 돼서 굉장히 기대가 크고 설렙니다.
즐거운 시간이 라라라라라 너와 함께 걷는 길. 라라라라라라 밤바람이 참 좋다. 라라라라라.